수백 년 전 빙원 아래의 재난이 깨어나 생명을 공허 속으로 삼켜버리고 흔적도 존재도 모두 지워버렸죠. 어둠 속에서 엑소스트라이더는 거대한 검으로 재난을 지하에 봉인시키고 가슴 속에서 뜨거운 리액터 드라이브를 꺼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씨를 라하이로이의 하늘에 걸었어요. 찬란한 빛 아래 언 땅은 녹고 생태계도 엑소스웜으로 재건될 수 있었지만 재난은 멈추지 않았고 그 여파가 휩쓴 곳의 생명은 도탄에 빠지고 말았죠. 그래서 저희는 일족 중 가장 지혜로운 6명을 헬리오딕 6로 선출하고 엑소스트라이더가 하사한 렌즈를 헬리오자일로 삼아 리액터 드라이브의 회전으로 시간의 역법을 해독했습니다. 저희는 모든 잡념을 버리고 의식을 헬리오자일과 연결시켜 연산 능력의 공유와 교차를 통해 사람의 힘으로 신의 경계에 닿았죠.
사람의 힘으로 신의 경계.
그렇게 로야족은 온 라하이로이를 수백 년간 누빈 겁니다.
모니야 뒤에! 좋아.
몸도 성치 않은 주제. 절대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요.
말 심하게 하는 거 봐라. 몸도 성취하는 주제. 아이고.
이 다리를 갖게 된 이후로 이런 말을 듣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모니에 빡쳤다 우리 교수님.
누군가 저한테 알려주셨어요.
이게
이런 상황에서는
증폭기가 아니라 이게 대검이야. 이게 어딜 봐서.
잠깐!
자신의 불쾌함을 분명히 표현하라고.
그렇지, 죽여버려. 와, 뭐야.
교수님!
같이 가요, 선배.
야, 왜 방랑자 교수님이라고 하고 얘 왜 선배라 해 갑자기.
네?
모니의 공명 어빌리티는 그런 것도 못하는 거야. 어머. 와, 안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설레냐. 아직 이 상황에서 그런 말이 나올 때가 아니지. 아, 이런 게 된다고?
그럴 필요 없어요. 저희가 이미 로야족과 연락해서 리액터 드라이브의 원본 관측 데이터를 얻었으니까 정상적으로 뉴솔라 세레모니를 시작하면 돼요.
모니에 교수? 방금 원본 관측 데이터를 얻었다고 하셨나요? 잘 됐네요. 제가 기기 접속을 도와드리죠.
시간이 촉박하니 연기는 여기까지 하시죠. 워렌. 아니, 잔성회에 투항한 배신자.
뭐야? 어쩐지. 야, 처음에 나왔을 때도 꺼림칙하다 했어, 이 새끼. 야, 어쩐지.
당신에 대한 조사가 곧 시작될 거라고 콜렉티브에 전달했어요. 헬리오스 발사 프로그램 가동!
보이드 모듈 조절 완료.
코어 에너지 시스템 정상.
선실문 개방. 추진 시스템 준비.
와, 이번엔 어떤 애니메이션을.
헬리오스 발사 준비.
예비연 수출 전원.
4.
우리의 찬란한 빛이 하늘에서 빛나기를!
헬리오스 목표고도 도달 임박. 진도 16%, 47%, 90.
뭐야?
경고! 빛에너지 출력 급감! 임계값 돌파!
신호장치 고장, 데이터 해독 불가.
자발복 시스템 명령 미응답! 호스팅 비활성화!
가자고 막으러. 얘는 안 나왔던 보스 걔구나.
나에게 맡겨줘요. 소리의 형태와 위치.
내 것도 끝나고.
곧 목적지에 도착해요. 수신을 준비하세요.
뭐야? 안 돼!
Void matter 농도 급상승. 리액터 드라이브 이상 확인. 즉시 대피하십시오.
어떻게 눈물 흘렸어.
반복합니다. 대피하십시오.
우린 이미
야, 어떻게, 야, 배터리 없어, 배터리.
여기까지 왔어. 그러니까
야, 너 위험한 선택하지 마. 진짜, 그래, 야, 그러지 마.
마지막 한 걸음은 내가 직접 내디딜 거야!
어.
아쉽네. 작별 인사는 좀 더 미루고 싶었는데.
데이터 연결 분석 중입니다.
야, 아니야, 죽으면 안 돼, 야, 야.
교수님, 응답하세요.
들어간 거야.
아, 돌겠네. 야, 진짜 죽으면 죽지 마, 진짜로. 야, 빨리, 야, 개싸, 개싸, 개싸.
교수님은 이미 훌륭하게 해냈어요. 이제 저한테 맡기세요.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나 죽지 마, 제발. 야, 강태! 어떻게 했어?
라하이 로이를 떠나시나요?
네.
아, 기억이구나.
작별해야만 계속되거나 바뀌는 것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제가 떠난다 해도 이곳은 스스로 나아갈 수 있을 거예요. 아닌가요?
지금의 전 당신을 따라잡았을까요?
어.
선배.
와, 붉은 봐.
데이터 분석 완료. 헬리오스 도크 성공입니다.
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어.
태양이.
정말 아름다워요. 자유를 위해!
자유를 위해.
문명을 위해.
새 삶을 위해.
서로가 다 의미 있는 문장이죠. <laughs> 와, 뭐야 이거! 야! 캡처 못 땄어! 캡처! 아, 미친!